어? 맞나 이게? 와, 상대 다 사 킬 먹었는데 <laughs> 우리 팀 킬 먹은 게 알리? 재밌네. 어. 근데 원래 인베 지면 이기는 게 국룰이긴 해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나 이거 리신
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.
가자. 그렇지. 내가 완전 잘 버텨줬거든. 이거지 짜오야. 원래 인베 이기면 이기는 게 국룰입니다.
전 그저 망치를 든 죄수일 뿐이에요.
이 순간을 위해 피로 단련한 주먹이요.
상대가 잘한 건 맞아. 는 구라고 이게 다 인베를 졌기 때문에 게임을 이기고 있는 거예요. 만약에 우리가 인베를 이겼다 그러면 아마 우리가 지고 있을 확률이 더 높아. 왜냐? 인베 지면 항상 이기는 게 국룰이거든. 이거는 진짜 여러 다른 사람들도 다 공감할 거야 진짜로. 어, 이거 바보인 척하자. 아하하! 어! 오호호호! 어! 오호호! 오호호호! 나이스! 육 렙 타이밍 뭐야? 아니 기가 막혔다 진짜로. 어, 이게 신드라지. 저리 가시고요. 이, 아, 이거 나 블루, 아, 블루는 나를 좀 줄만 하지 않았나. 아, 너무 아쉬운데? 섭섭하다. 어, 일단 잡았, 어, 레벨업 했네? 와, 레벨업. Jesus God. 와, 나 근데 칠어시네. 나 왜 신드라 할 때마다 킬을 많이 못 먹지? 항상 어시가 맨날 더 많아. 이게 신드란가? 이거는 텔 타줘야겠다. 사일이 나보다 빨리 가기 때문에 미리 텔 타줘.
아, 까비. 와, 까비. 맞아줘, 맞아줘. 어?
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의의가 있는 친구였네. 와, 이거 보여주나? 근데 짜오가 이, 무조건 이길 것 같은데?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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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루신.
야발.
사일러스 만년설에 떴다. 이러면 살짝 위험해. 오? 그 판단? 아니, 하자. 아, 아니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포탑을 안 밀고 간다라. 포탑 주자?
알리궁 훔치면 못 이김?
영생.
아니, 왜 그래? 아니, 세트가 저런 말 할 수도 있지. 진짜 너무하네, 진짜.
파괴되었습니다.
나 없으면 쟤네 한타 절대 못 이기는데?
적을 학살 중입니다.
스턴? 와, 초시계? 와, 이, 와, 진짜 근데 솔직히 말해서 나는 이거 예상했어. 우리 한타 조합이 진짜 너무 사기여가지고 이게 어쩔 수가 없어, 상대도. 아, 나 더블유 없는데? 오! 나이스! 오! 이것까지 빼왔네? 나이스. 역시 신드라. 바이게 먹은 김에 이것도. 와, 바로, 어, 어떻게 바로 칠 생각을 하고 있니, 너네는? 어, 얘 뭐야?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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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 오케이, 이겼다. 어, 게임 이겼다. 아, 그래. 우리 질 수가 없어, 한타 조합은. 진짜. 지는 게 말이 안 돼. 응? 안 돼요? 탐켄치! 왜 불러? 베인 노플이고요?
탈진 걸면 딜이 안 들어오죠. 이제 진짜 우리 조합이 너무 좋았다. 솔직히 말해서 인베 졌을 때도 그렇게 막 큰 걱정 안 했어. 어. 아무튼 뭐 그랬다고. 어.